예, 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은 인천에 있는 셀토스 차량 하나를 소개해드릴까요? 어, 해당 차량은 이천이십 년도에 우선 출고가 됐고요. 키로수는 현재 칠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등급은 일 점 육 터보 가솔린이고요. 이륜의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어, 그래서 옵션도 준수하게 들어가 있어요. 우선 겉에 외관 색상은 검정하고 흰색하고 투톤으로 되어 있고요. 차량 내부를 보시면 우선 이제 정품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죠. 기어봉 쪽에 보시면 운전석하고 조수석 양쪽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있고 앞에 전방감지 센서 있습니다. 뒤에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죠. 그리고 유보 들어가 있고요. 아쉽게도 드라이브와이즈는 빠졌어요. 그래도 차선 이탈은 들어가 있죠. 시트 상태도 이 정도면 크게 이상은 없는 것처럼 보여져요. 그리고 성능 기록부를 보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밑에 누유도 없고 특이사항에도 예, 별다른 내용이 없죠. 어, 들어온 건 팔월 칠일날 들어왔네요. 그래서 들어온 지 한 이십 일 정도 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성능 보험료도 키로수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예, 저렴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제가 전산을 보면서 다른 차량들하고 조금 비교를 해봤을 때 같은 금액에 같은 키로수대를 비교를 해봤을 때 키로수가 많거나 용도 이력이 있거나 사고가 있는 차량들이 더러 있었는데 이 차가 그나마 사고가 거의 없고 다른 차량 대비했을 때 조금 깨끗한 차량이어서 또 선택을 했고요. 아쉬운 게 있다면 이 드라이브와이즈가 빠졌다는 건데 뭐 이게 필요하신 분은 어쩔 수 없지만 이게 굳이 필요 없다고 하시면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을 해드리는 차량이니까요. 어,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이 계시다면 왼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어, 제가 구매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 차량 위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천 엠파크라는 예, 매매단지 안에 있으니까요. 가까이 계신 분은 오셔서 직접 방문하셔가지고 저랑 같이 차량 보시고 구매를 하셔도 되고요. 멀리 계신 분은 제가 탁송으로도 차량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